오늘 저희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3장 22절로 36절입니다. 요한복음 3장 22절로 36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3장 22절로 36절 우리가 다 같이 한 목소리 우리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요한복음 3장 22절에서 36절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유대 땅으로 가서 거기 함께 유하시며 세례를 베푸시더라.
요한도 살렘에 가까운 에논에서 세례를 베푸니 거기 물이 많음이라. 그러므로 사람들이 와서 세례를 받더라.
요한이 아직 옥에 갇히지 아니하였더라.
이에 요한의 제자 중에서 한 무리가 더러 정결의식에 대하여 변론이 되었더니
그들이 요한에게 가서 이르되 랍비여, 선생님과 함께 요단강 저편에 있던 이 곧 선생님이 증언하시던 이가 세례를 베풀매 사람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만물은 하늘에서 주신 바 아니며 사람이 아무것도 받을 수 없느니라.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신을 좋지 않은 자는 신랑이나 스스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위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고 땅에서 난 이는 땅에 속하여 땅에 속한 것을 말하느니라. 하늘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나니
그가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되 그의 증언을 받는 자가 없도다.
그의 증언 받는 자는 하나님이 참되시다는 것을 인쳤느니라.
하나님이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성령을 한량없이 주심이니라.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만물을 다 그의 손에 주셨으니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아멘. 오늘 이 요한복음 3장 22절에서 36절까지 있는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눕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22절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계셨다란 대목이 나옵니다. 제자들과 유대 땅으로 가서 거기 함께 유하시며 세례를 베풀더라. 제자가 누굽니까? 스승과 함께 걷는 자입니다. 좀 더 정확하게 말하면 스승이 걸어가는 길을 따라 걷는 자입니다. 따라 걸으면서 함께 걷는 거죠. 나는 예수를 믿는다, 나는 예수의 제자라고 하면서 예수님이 걷는 길을 걷지 않는다면 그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우리 성도가 왜 안전한가? 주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본문에 보면 함께 거하신다. 예수님이 제자를 부를 때도 그렇습니다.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같은 데 보면 제자를 부르시는데 제자를 불러서 함께 거하기도 하며 라는 대목이 나와요. 주님이 우리와 늘 우리를 부르고 함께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마태복음 28장 19절에 보면 세상 끝날까지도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는 말씀이 19절, 20절에 계속 나오기도 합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삶, 이게 제자입니다. 주님과 함께 걷는 삶, 이게 제자의 모습인 거예요. 그래서 안전합니다. 우리 광풍 속에서 배가 흔들리고 물에 빠지게 되었을 때도 주님이 계셨기에 안전했습니다. 오병이어의 사건 때 광야에서 배가 고팠지만 주님이 함께 하셨으므로 오병이어의 사건으로 그들이 배불리 먹고 12광주리가 남았던 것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우리는 홀로가 아닙니다. 우리 현대사회는 자꾸 개인주의가 돼서 혼자 혼자 개개인이 살아가지만 사실 예수 믿는다는 것은 홀로가 아닙니다. 언제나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주님이 나와 동행하시고 성령 하나님이 동행하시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이 모든 사건 속에서 우리는 외롭지 않게 되는 것이죠. 2020년 어떤 일이 일어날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괜찮습니다. 예수님이 함께 하심에 광풍이 떠나갈 것이고 폭풍이 멈출 것이고 주님이 함께 하심에 우리가 배고프지 않을 것이고 우리가 아프지 않을 것이고 우리의 병이 낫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기적이 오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홀로가 아닙니다. 따라해보세요. 나는 혼자가 아닙니다.
나는 혼자가 아닙니다.
예수님이 나와 늘 함께 하십니다. 성령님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나를 위해서 늘 기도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 사실 나에게는 아무도, 어떤 분이 그러죠. 목사님은 4대째, 5대째 기독교 가정이니까 좋기도 하겠어요. 어머니도 기도하고 기도하는 사람 많으니까. 나는 홀로예요. 나는 1세대예요. 나는 아무도 없어요. 여러분 그럴지라도 상관없습니다. 우리에게는 딱 두 분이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시지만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중보기도하고 계시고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내가 연약할 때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에게는 두 분의 기도자가 있고 두 분의 천사가 늘 함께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의 담임 목사인 저도 기도합니다. 제 머리에 밟히는 분들, 제 눈에 들어오는 분들을 놓고 기도하죠. 솔직히 모든 성도를 놓고 다 기도하지는 못하지만 그러나 내가 늘 마음속에 품고 있는 사람, 또 내가 보면서 어려운 사람, 아픈 사람, 머릿속에 계속 하나님 주시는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을 놓고 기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에게는 기도자들이 있다는 겁니다. 기도자가 있는 것이 축복이고 기도자가 있는 것이 나에게 능력인 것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오늘도 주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면서 세례를 베푸시고 늘 그들을 돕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24절에 요한이 아직 옥에 갇히지 아니하였더라. 자, 이제 요한이 계속 사역을 하는데 옥에 갇히기 이전입니다. 헤롯 안디바란 사람이 헤롯 빌립에게 아내를 취해서 자기 아내로 삼죠. 그래서 문제가 생기고 사람들이 수군거리고 우리 세례 요한도 거기에 대해서 신랄하게 비판을 했습니다. 나중에 사도행전에 가다 보면 거기서 이제 그 목이 떨어지는 장면이 나오죠. 우리가 요한복음에도 나오고 다 나와요. 이제 헤롯 안디바가 결국은 죽이게 됩니다. 그 사건이 있기 바로 전이라는 겁니다. 그런 사건이 있게 되지만 오늘 세례 요한은 끝까지 마지막 순간까지 하나님이 주신 사명대로 살았습니다. 여러분은 사명이 뭡니까? 여러분에게는 어떤 부르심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부르실 때 반드시 부르심이 있어요. 모든 성도에게는 은사가 있고 모든 성도에게는 부르심이 있습니다. 나는 부르심이 없는데요. 아니에요. 모든 자에게는 사명이 있고 부르심이 있고 은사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 돼요. 나는 내 은사가 뭔지 모릅니다, 목사님. 내가 은사가 뭔지 모를 수는 있지만, 아니 내가 뭐라고 이름 붙이지 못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모든 사람에게는 은사를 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우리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고 그리스도 몸에는 많은 지체가 있습니다. 그 지체들이 다 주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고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끝까지 마지막까지 그 부르신 일에 충성하시면 됩니다. 오늘 25절부터 쭉 보면 이제 예수님이 사역을 시작했는데 사람들이 갑니다. 세례 요한을 따르던 엄청난 무리가 다 그에게로 간다라고 제자들이 얘기하고 있죠. 26절에 보면 제자들이 와서 요한에게 말합니다. 선생님이 증언하시던 이가 세례를 베풀매 사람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걱정하면서 얘기합니다. 사람은요 참 이기적인 존재인 것 같아요. 오늘 가만 보면은 세례 요한을 걱정하는 것 같은 제자들인데 정말 제자들이 걱정하는 건 뭘까요? 세례 요한일까요? 아니면 자기 자신일까요? 자기 자신 때문에 하는 겁니다. 내가 세례 요한을 따랐는데 세례 요한이 엄청난 인기를 끌고 엄청난 유명해지면 나도 덩달아 되는데 세례 요한의 사람들이 떠나가니까 그러면 나는 이런 생각을 해요. 사실 세례 요한을 걱정하는 게 아니라 자신을 걱정하죠. 우리가 얼마나 이기적인가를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저나 여러분이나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신앙이란 자꾸 이기심을 버리는 겁니다. 내 자신을 쳐서 복종시켜야 합니다. 자기 이기심은 자기에 대한 걱정 때문에 생겼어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누가 여러분과 함께 하신다고 했습니까? 예수님이 함께 하십니다. 성령님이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을 누가 책임집니까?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제가 예전에도 한번 설교했어요. 물론 많은 목사님에게 설교했어요. 나는 주책 맞은 목사다. 주께서 책임져주는 목사다. 책임져주는 성도는 늘 그 얘기했잖아요. 그거 정말 믿으십니까?
2020년에 주님이 책임지심을 믿으십니까? 믿고 살아야 안전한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는 주님이 책임져 주신다. 나는 주님이 동행하신다. 나는 주님이 나를 붙들어 주신다는 것을 믿어야 돼요. 주님만 믿으시면 걱정 없어요. 웬 걱정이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어요. 어떤 분이 그랬죠. 걱정해서 걱정거리가 없으면 걱정할 필요 없겠네. 뭐 그런 얘기도 많이 했어요. 걱정 갖고는 소용이 없습니다. 너희가 걱정과 염려한다고 머리털인들 자라게 하며 키인들 자라게 하겠냐고 주님 말씀하세요. 그러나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너희가 무엇을 먹어야 되는지 무엇을 하는지 다 아신다고, 그런 것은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고 우리는 도리어 주님의 나라를 구하라고 하셨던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오늘 세례 요한이 위대한 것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30절, 29절, 28절과 30절입니다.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30절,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세례 요한의 위대한 점은 자신이 누군지를 분명히 알았어요. 자신의 위치를 알았어요. 자신의 사명을 알았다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에게 늘 말합니다. 우리 성도는 네 가지에게 성경을 읽을 때마다 네 가지를 발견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누구신가? 두 번째는 내가 누군가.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면 내가 누군지를 알게 됩니다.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면 하나님이 창조하신 나의 사명이 뭔지를 알아요. 하나님은 누구신가? 내가 누군가? 하나님이 하신 일은 무엇이며 내가 할 일은 무엇인가가 요 큐티의 네 방입니다. 여러분이 큐티 공부를 하기 원하시면 종이에다가 이렇게 딱 네 부분 나눠서 첫째 부분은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찾으시면 됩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예수님이 누구신가? 예수님 우리와 동행하시는 분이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고 우리를 책임져 주시는 분이고 하늘의 일을 말씀하시는 분이고 쭉 나옵니다. 그 다음에 내가 누군가? 우리는 누굽니까? 하늘에서 보내심을 받은 자이며 예수를 증거할 자이며 우리는 예수님을 높일 자인 것입니다. 세례 요한처럼 그는 흥해야 되었고 나는 쇠하여야 되리라. 그 다음에 주님이 하신 일이 나오고 그 일을 알면 결국 적용 부분에 있어서 나는 오늘 무엇을 해야 되는가? 내가 무엇을 회개하고 무엇을 기도하고 무엇을 믿어야 되는가가 나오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제자도 그렇고 요한도 그렇고 아니 따라가는 우리도 그렇고 초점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여러분 오늘 왜 사십니까? 예수님 때문에 사는 겁니다. 무엇 때문에 사십니까? 그분을 높이기 위해 사는 겁니다. 내가 오늘 비즈니스를 하고 내가 오늘 이런 일을 하고 저런 일을 해도 다 주님의 일인 겁니다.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저한테 와서 그래요. 목사님은 참 좋겠어요. 목사님은 주의 일 하시고 우리는 세상 일 하고. 천만의 말씀입니다. 무엇이 주의 일입니까? 주님께 하듯이 하면 주의 일입니다. 제가 여기서 설교를 하고 교회 일을 하는 것 같아도 내가 사람에게 하듯이 한다면 나는 세상 일을 하는 것이고, 여러분이 비록 비즈니스를 하고 사람들을 상대하는 일을 할지라도 여러분이 주님께 대하듯이 한다면 여러분은 주의 일을 하는 것이란 말이죠.
집에서 엄마가 가정주부가 자녀를 돌보는 것, 남편을 돌보는 것도 다 주님께 대하듯이 하면 그것은 주의 일인 것이고, 아무리 고귀한 일이라도 자기에게 대해서 혹은 사람에 대해서 하는 것처럼 하면 그것은 세상 일에 불과합니다. 그러니까 저나 여러분이나 다 주의 일을 하시는 사람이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주의 일을 하는 자들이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31절 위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고 땅에서 난 이는 땅에 속하여 땅에 속한 것을 말하느니라. 자, 우리는 누군가? 우리는 땅에 속한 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하늘에 속한 자입니다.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고 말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만 보면 땅에 속한 자인 것처럼 살아가요. 여러분의 발이 땅에 있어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여러분이라고 말했지만 저나 여러분이나 동일합니다. 우리 발이 땅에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우리는 자꾸 땅에 속한 자인 것처럼 말하고 살아가는데 오늘 그거 끊으셔야 됩니다. 오늘부터는 하늘에 속한 자인 것처럼 말하고 하늘에 속한 자인 것처럼 살아가셔야 됩니다. 땅에 속한 자는 땅의 일을 말합니다. 하늘에 속한 자는 하늘의 일을 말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32절 그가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되 그의 증언을 받는 자가 없도다. 왜? 예수님은 하늘에 속한 것을 말했는데 땅에 속한 자는 예수의 말씀을 못 알아들어요. 못 알아들어요. 여러분은 알아듣고 계십니까? 제가 어젠가 얘기했죠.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귀라고. 귀가 열려야 됩니다. 예수님 말씀하신 것 못 알아듣으면 왜? 그들은 땅에 속했고 그들의 귀가 닫혔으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이 떠나가는 상태가 되면 가장 먼저 문제가 귀입니다. 신앙은 눈이 아니라 귀입니다. 그래서 우리 말하기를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에 의해서 걷지 않고 믿음으로 걷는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귀로 들어요. 하나님의 음성을 귀로 들은 그 음성이 하나님의 말씀이 어디까지 가야 되냐면 내 마음까지 내려와야 믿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뭐라고 하십니까? 너희가 아는 것과 믿는 것이 하나가 되리라. 많은 사람들은 일로 듣지만 여기서 머물러 있거나 일로 들어왔다가 저리로 나가는 사람도 물론 많고 아진에 들어가지 않는 사람도 있고, 그러나 들은 말씀을 우리가 안다면 아는 말씀이 아니라 믿는 말씀으로 하나가 돼야 돼요. 사실 누가 그랬어요? 가장 먼 것은 머리부터 가슴까지라고. 이게 잘 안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건 훈련시키셔야 돼요. 들은 말씀을 딱 적용하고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을 훈련하기 시작하면 되는 거예요. 영적인 귀가 먼저 열려야 돼요. 똑같은 말씀을 전해도 어떤 사람에게는 은혜, 어떤 사람에게는 분노, 어떤 사람에게는 무관심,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영적인 귀가 열려야 되는데 엘리 제사장부터 귀가 닫힙니다. 하나님의 영이 떠나가면 귀가 먼저 닫힌다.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님 내 귀가 끝까지 열려있도록, 주님의 말씀에 열려있도록, 성령에 의해서 열려있도록 기도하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35절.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만물을 다 그의 손에 주셨으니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구원과 영생의 기준은 예수님을 믿는 믿음입니다. 구원과 영생의 기준은 믿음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 그것만 믿으면 돼요. 근데 오늘 재밌는 사실을 보셔야 돼요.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우리가 이거 알아요. 무슨 말인지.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한다. 자, 지금 예수를 믿는 것을 얘기하는데 갑자기 순종이라는 단어를 딱 꺼내십니다. 그러면 무엇입니까? 결론적으로 보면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순종하는 것과 같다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입니까? 순종의 조상입니까? 아니, 이런 엄청난 질문을 아침부터. 우리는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죠. 근데 사실 아브라함이 한 일은, 아브라함의 믿음의 절정이 어디 나오냐면 창세기 22장에 아들을 죽이려고 하는 데부터 나옵니다. 근데 아들을 죽이려고 하는 게 뭡니까? 아브라함의 순종이었어요. 하나님의 아들 아브라함이 말하십니다. 이삭을 가서 바쳐라. 그 말을 듣자마자 그 다음날 아침 일찍 보따리를 싸고 떠납니다. 밤새 고민도 안 해요. 3일만 기다려주세요라는 말도 안 합니다. 바로 순종하고 떠납니다. 가서 아들을 눕혀놓고 그냥 칼을 빼서 들어서 죽이려고 하니까 하나님이 너무 급하니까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두 번이나 불러서 그걸 멈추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은 순종하는 사람이었어요. 창세기 12장에 너는 본토와 친척과 가족을 떠나라 했더니 그냥 휙 떠났어요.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뭐라고 부릅니까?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부릅니다. 믿음과 순종이 하나라는 거예요. 우리는 자꾸 하나만 얘기했어요. 믿음, 믿음, 믿음. 한국 사람들처럼 믿음 좋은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믿음은 많이 말했는데 순종은 조금만 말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교회마다 교회만 들어오면 믿음 있는 사람 엄청 많아요. 근데 교회 밖으로 나가면 순종하는 사람은 적습니다. 한국 사회가 25%가 기독교인이라고 말하는데도 저 모양이에요. 한국 사회가 틀렸다는 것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한국의 술집이 가장 많죠. 한국의 음란한 것이 가장 많죠. 한국의 술집 술 만드는 회사들마다요. 한국을 겨냥해서 만드는 술이 그렇게 많다. 왜 한국 사람들이 워낙 퍼드시니까. 이런 걸 가만 보면 우리가 믿음이라는 건 있는데 정말 믿음에 대해서 나타나는 순종이라는 삶은 없다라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근데 오늘 본문에 보세요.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않는 자에게는 영생이 없다.
여러분은 믿음의 사람이 되시길 축원합니다. 또한 여러분은 순종의 사람이 되시길 축원합니다. 주님의 말씀대로 따라가는 것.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어요. 성경에 계속 나오는 단어가 그겁니다. 너희가 내 말에 청종하면 너희가 가나안 땅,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도 심지 않은 것도 없고 대적이 너를 한 길로 쳐들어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할 것이고 네가 짓지 않은 집에 들어가 살 것이고 뭐 얼마나 축복입니까? 너희가 내 말에 청종하면, 청종이라는 단어가 뭡니까? 듣다입니까? 영어 성경에 보면 if you listen to me 이렇게 돼 있어요. 영어 성경에 if you hear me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다. Hearing과 listening은 반드시 다릅니다. 근데 교인들이 가만 보면 hearing만 하려고 해요. 교회 와서 그냥 말씀 듣고 아 좋았네 이러고 가서 그건 hearing이에요. Listening이 뭐냐면 행하려는 의지를 갖고, 영어로 말하면 putting, put, P-U-T-T-I-N-G, putting what you hear, 우리가 들은 것을 in action, 우리 행위 가운데 들은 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듣는 것이 청종이에요. 그게 listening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자녀들을 영어 좀 아시는 분은 애들이 말을 안 들어. 아침에 나오면 침대 좀 정리하라고 하는데 침대 정리 안 해. 그러면 영어 좀 하시는 분들은 자녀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Why don't you hear me? 이렇게 얘기합니까? 그렇다고 말씀하시면 영어를 못 하시는 분이고, 우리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Why don't you listen to me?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 왜 내 말을 듣고 안 해? 말할 때 Why don't you listen to me? 이렇게 얘기하지 Why don't you hear me? 란 말 안 해. 청종이라는 단어는 행하려는 의지를 가지고 듣는 것. 주님 말씀하세요. 청종하면 복을 받는다. 오늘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모두 하나님의 말씀에 청종하고 우리 가운데 행위가 순종이 우리 삶에 드러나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제가 예전에 어떤 교회에 있을 때 순종을 하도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심방을 갔는데 어떤 집사님이 나한테 와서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목사님이 하도 순종을 얘기해서 내가 우리 집 강아지 이름을 순종이라고 바꿨어. 순종아 일로 와봐. 막 그러면서 내가 그 마음이 얼마나 이쁜지. 그 강아지 이름을 부르면서 계속 순종하고 싶은 마음이 있지 않겠습니까? 저도 필요한 것이 순종이고 여러분도 필요한 것이 순종이에요. 오늘 예수님께 순종하는 자, 예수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음을 깨달아 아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벽을 깨운 자들을 축복합니다. 이들의 인생에 하나님이 하나님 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자 되게 하시고 예수님과 성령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날마다 중보기도하고 계심에 외롭지 않은 자가 되게 하시며 아들을 믿는 믿음이 내 삶에서는 행위로 또한 순종으로 드러나는 자가 되게 하셔서 우리 안에 영생이 있음을 날마다 깨닫는 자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우리는 능력이 없사오나 오늘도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를 덮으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케 하셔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고 나가는 자가 되게 하시며 우리의 귀가 끝까지 열려 있어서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을 알아들으며 아는 말씀을 믿는 말씀으로 바꿀 수 있는 축복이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역사하심과 충만케 하심이 이전에 머리 숙인 모든 자들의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